네, 이렇게 되면 김해공항 확장안은 이제 사실상 폐기 수순을 밟게 됩니다. 검증위가 결론 내린 안전 문제를 법제처까지 끌어들여서 뒤집어 보려 했지만 무위로 돌아간 건데요. 자, 이제 남은 건 동남권 관문공항의 새로운 입지를 어디로 할 건지 문제입니다. 여권은 특별법 제정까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법제처 결론은 신활주로 주변 장애물을 제거해야 한다는 취지로 해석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사실상 김해공항 확장안의 폐기 수순입니다.
사필 규정이고요. 당초 유권 해석 사항이 아니었다고 봅니다. 총리실 검증위원회가 괜히 자기들 빠져나가려고 하는 그런 꼼수였다고 생각합니다.
국무조정실의 법제처 유권해석 취지 자체가 억지였습니다. 공항시설법 34조 1항 1호에 규정된 장애물 제거 예외 조항에서 부산시장이 국토부 장관과 협의하여 장애물 방치를 허가할 수 있다는 내용의 문장이 어디까지 꾸밈을 받느냐라는 쟁점을 꺼내든 겁니다. 국토부는 그 밖의 장애물이 앞문장의 꾸밈을 받지 않는 독립된 표현이기 때문에 부산시장과 협의가 불필요하다는 주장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국무조정실은 무려 5달이나 지연시킨 검증위원회 최종 결과 발표를 더 이상 미룰 수 없게 됐습니다. 여권은 김해공항 확장안이 물 건너간 이상 동남권 관문공항의 새 입지 선정을 서두를 것으로 보입니다. 입지 검증 절차를 줄이기 위해 특별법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덕신공항에 대한 절차를 최대한 단축시킬 수 있는 제도적인 방법을 저희들이 만들어내야 된다.
국무조정실 산하 김해신공항 검증위원회의 최종 결과 발표는 이르면 이번 주 내 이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박준호입니다.